지금은 9시가 됐고, 네, 잠깐 7시에 와서 세팅해놓고, 우리가 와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왔습니다. 여기 지금 어머니 집이 5분밖에 안 걸려서, 네, 해놓고, 잠깐 쉬었다가, 예.. 네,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한 10시 반, 뭐, 11시쯤 유명올것 같고, 지난주 주말에도 여기도, 하, 여기도 하고, 지난주에는 토요일은 장사가 잘 됐어요. 토요일 장사가 잘 되고, 일요일도 기대를 했는데, 토요일 밤에 눈이, 저희가, 일기예보보다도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도 눈이 많이 와서 네, 지난주 일요일은 아침에 와서 봤더니 장사를 도저히 할수 없는 그래서 여기 이벤트 현장 하는 사람도 미안하다 하면 패스를 해야겠다 그래서 지난주 일요일은 네, 아침에 와서 철수해서 장사를 못 했어요 하루하루 하루 놓친 게좀 아쉽네요 그래서 뭐 어쨌든 뭐 지난주에 하루에 지난주 하루가 없어져서 사람들이 많이 못 왔으니까 그때좀더 네, 많이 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왔습니다. 저는 이제 마저 이제 세팅을 좀 하고. 이제 이번 주 주말이 마지막, 마지막 장사, 드디어 좋다. 어, 좋다. 좋다, 좋다. 오늘은 우리 옆집이 베이컨이라서. 이따가 먹어야지 아, 그리고 호추냄새 때문에 코가 살짝 끓요 어, 오늘은 오늘 둘이 같이 하는 피날레 아 피날레가 진짜 화끈역 없다. 맞아. 제가 이거 레이코 오일? No, I don't use any oil. Oh, yes. Yeah. Yep, no. It's oil. this I guess t yeah. h e a l Yeah, yeah, it's large. 이 동네 근처에 가지고어 맞아 우리 아는 사람이 많아요 갔다 올게 구경 한번 뭐 매년 와서 돌아다 구경하는 데지만 그래도 네. 새로운 밴더 누가 왔나 구경도 하고 <laughs> 크리스마스 트리 어, 살수 있고요. 여기서 나 트리를 고르면 저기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줄이 저쪽에 연결돼서 트리를 슝 해서 여기까지도 이렇게 보내서 차에 딱 실어주고. 네, 남편이 바쁠 수도 있으니 제가 빨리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지금 구경이야. 아 어, 구경. 아 그런 거야. 뛰어왔더 아직 맞네, 음. 여기가 더 따뜻해. 네. 다 끝나는 약간 그런 날이고 잠깐의 휴식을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 10시가 좀 넘었고 어, 행사는 11시부터 5시까지라서 저는 이제 좀 와서 미리 이제 그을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살짝 네, 온도가 높아서 배터리가나가니 나갈... 네, 갑자기 집에 왔습니다. 네, 오늘 온도는 어제보다 높았는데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체감상 오는 온도는 추웠던 것 같아요. 추워서 배터리가 견디지 못하고 어제보다 또 약간 슬로우했다. 어제도 약간 평소 주말보다는 좀 슬로우한 편이었는데 그래도 약간 좀 실망스러운 마지막 마무리였습니다. 집에 잘 왔고 지금 시간은 8시 20분. 저 혼자 있고 아이들은 오늘 저희 그 조카 아이들의 사촌 언니의 생일이라서 그 케이크 불러갔고 저는 부득이하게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이번 한해도 큰사고 없이 잘 마무리해서 좋고 이제 씻고 아이들과 아내가 오기 전까지 잘 먹겠습니다. 하면서 맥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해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